사진 출처, 병원 앞에서 미소 짓는 병원 동행 매니저와 고령자의 모습 챗 gpt 생성, 고령화 시대 새로운 돌봄이 필요성고령화 사회가 가속화되면서 개인의 건강관리와 일상적 지원에 대한 요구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특히 병원 방문과 같은 일상적이지만 중요한 활동에서 고령자와 취약계층은 물리적, 정서적 도움을 절실히 필요로 합니다. 이에 따라 새롭게 주목받고 있는 직업이 바로 병원 동행 매니저입니다. 이 직업은 단순한 도움 제공을 넘어 삶의 질을 높이고 사회적 가치를 창출하는 역할로 자리 잡아가고 있습니다. 고령화 사회의 필수 서비스 병원 동행 매니저란 무엇인가? 병원 동행 매니저는 병원 방문이 어려운 고령자, 장애인, 임산부 등을 지원하는 전문 서비스 제공자입니다. 단순한 동행을 넘어 예약, 진료, 상담 정리, 약 복용 관리 등 체계적인 도움을 제공합니다. 가족이 부재하거나 바쁜 상황에서도 신뢰할 수 있는 매니저가 곁에서 세심하게 도움을 준다는 점에서 많은 이들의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특히 병원 이용 과정에서 느껴지는 스트레스를 덜어주고 환자의 요구를 정확히 반영해 진료가 원활히 이루어지도록 돕는 역할이 돋보입니다. 이러한 매니저들은 이용자의 신체적 조건을 고려한 동행은 물론 정서적 안정까지 제공해 가족 못지않은 유대감을 형성합니다. 병원 동행 매니저의 역할은 물리적 동행과 정서적 지원이라는 두 가지 측면에서 통합적으로 이루어진다. 이들은 거동이 불편한 고객을 안전하게 병원까지 모시고 돌아오는 것은 물론 병원 예약 시간에 맞춘 이동 경로 계획과 진료 대기 및 절차 안내 등 세심한 물리적 도움을 제공한다. 동시에 낯선 환경에서 불안감을 느끼는 환자에게 심리적 안정감을 주고 진료 내용을 함께 이해하며 환자의 요구를 의료진에게 효과적으로 전달하는 정서적 지원 역할도 수행한다. 이러한 다각적이고 통합적인 서비스 덕분에 병원 동행 매니저는 단순한 도우미를 넘어 고객의 삶의 동반자로 자리 잡고 있다. 병원 동행 매니저는 사회적 요구와 함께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 신흥 직업군입니다. 특히 고령화로 인해 의료 서비스의 수요가 폭발적으로 증가하는 가운데 병원 동행 매니저는 개인 서비스의 새로운 영역을 개척하고 있습니다.
이와 동시에 일자리 창출 효과도 큽니다. 정부와 민간 기관에서도 이러한 직업군의 중요성을 인식하고 다양한 지원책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관련 직무 교육을 통한 전문 자격 인증 제도가 활성화되면서 신뢰를 높이고 고용시장에서 새로운 기회를 제공합니다. 병원 동행 매니저는 단순한 개인 서비스가 아니라 돌봄 노동의 새로운 패러다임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병원 동행 매니저는 단순히 고객을 돕는 역할을 넘어 건강관리와 정서적 지지라는 두 가지 측면에서 삶의 질을 획기적으로 개선하는 직업입니다. 고령화와 핵가족화가 심화되는 현대 사회에서 병원 동행 매니저의 역할은 더욱 중요해질 전망입니다. 이 직업은 필요에 기반한 사회적 가치를 제공함으로써 개인과 사회 모두의 긍정적인 변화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